채우리는 만취한 한현성을 집으로 데려다주기 위해 한진태의 집을 찾게 됩니다. 그곳에서 그는 묘한 감정을 느끼고 한현성의 어린 시절 실종된 형의 방을 보고 기시감을 느낍니다. 이후 집으로 돌아온 채우리는 여동생 진수지와 이야기를 나누며 그들의 어머니 최선영에 대한 고마움과 사랑을 표현합니다. 채우리는 한진태의 집에서 느낀 기시감이 계속 마음에 걸립니다. 어느 날 그는 한진태 집 근처에 오래된 사진을 발견하게 되는데 그 사진에는 자신과 매우 닮은 아이가 찍혀 있었습니다. 이 사진을 계기로 채우리는 자신의 출생에 대한 의문을 품게 됩니다. 한진태는 현재 존경받는 신경외과 전문의이자 해들병원의 병원장입니다. 그는 30년 전 아내 김마리와 거의 남이 되었습니다. 이들의 사이가 틀어진 이유는 마리와 전 애인 사이에서 태어난 현우가 행방불명된 사건 때문입니다. 30년 전 한진태는 뇌신경학계의 권위자가 되기 위해 신약 개발과 관련된 불법 의료 실험을 진행했습니다. 그는 실험의 성공을 위해 무연고자나 사회적 약자들을 대상으로 비윤리적인 임상시험을 강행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여러 사람이 희생되었고 그중 한 명이 최선영이었습니다. 당시 선영은 교통사고를 당해 중태에 빠졌습니다. 한진태는 자신의 실험 데이터를 얻기 위해 선영을 실험 대상으로 삼았고 그녀의 뇌수술을 집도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선영은 기적적으로 회복되었지만 한진태는 자신의 불법 실험을 은폐하기 위해 그녀의 병원비를 대납하고 선영을 무연고자로 만들었습니다. 한현성의 형 현우는 한진태의 불법 의료 실험의 또 다른 피해자였습니다. 현우는 한진태의 실험을 목격했고 그로 인해 제거되려다 실종된 것입니다. 채우리는 이 사실을 알게 되고 한현성과 함께 진실을 밝히기 위해 협력하게 됩니다. 한현성의 약혼녀 진나영은 사실 한진태의 비밀을 알고 있었고 이를 이용해 자신의 이익을 챙기려 했습니다. 진나영은 한진태와 공모하여 채우리와 한현성을 방해하지만 결국 그녀의 배신이 드러나며 한현성과의 관계는 파국을 맞게 됩니다.